마태복음 칠 장 칠 절에서 구하고 찾고 두드리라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이와 같이 세 번의 강조는 하나님의 뜻을 알기 위하여서 우리가 간절하게 기도해야 된다, 이것을 말씀합니다. 이것에 더한 의미가 있는 것은 말씀의 본체이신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서 어떤 삶을 사셨을까? 먼저 구하는 삶을 사십니다. 성부 하나님께 하나님의 형상이지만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의 생명값을 구하셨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칠 장 이십이 절에 있는 것처럼 언약의 보증이 되십니다. 우리를 대신 보증을 서주셔서 책임과 결과를 예수님께서 떠안아 주셨습니다. 죄값을 위해서 그분의 생명값을 성부께 바치고 또한 십자가 부활을 통하여서 구원받는 모든 영혼의 첫 머리가 되어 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잃어버린 영을, 영혼을 찾으셨습니다. 성과 촌을 두루 다니시고 이방 지역의 거라사에 귀신 들린 사람을 찾아가십니다. 나인성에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살려주시기 위해서 과부를 찾아가 주시고 수가성에서 우물가에서 그 여인을 만나주시고 계속해서 예수님께서는 그 잃어버린 영혼을 찾으셨습니다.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라고 하시는 말씀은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오셨다. 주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구하고 있는 그 죄인이라고 고백하는 사람들을 예수님께서 다 만나 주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두드리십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의 말씀과 같이 문 밖에서 두드리고 그 마음의 문을 여는 사람에게 그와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을 것이다. 동행의 삶을 말씀해 주십니다. 오늘 우리 시대가 말의 성찬의 시대 아닙니까? 강의나 토론이나 말씀 증거가 탁월합니다. 그럼에도 말씀대로 살지 않음으로 인해서 많은 실망감과 어려운 시험을 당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와 같은 것을 우리는 오디오 세트로 생각해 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디오가 스피커를 통하여서 무선을 통하여서 그 이야기를 송출합니다. 근데 이 스피커가 잘 사용되어지다가 고장이 나버렸습니다. 소리가 이상한 소리가 납니다. 그러면 스피커를 바꾸는 것이지 오디오를 버리는 것은 아닙니다. 오늘 우리 시대가 유선 스피커에서 무선 블루투스의 시대로 바뀌어 갑니다. 그래서 현장에서 드려진 예배보다도 에스엔에스나 화상을 통하여서 아니면 영상 가운데 우리가 얻는 말씀의 지혜가 더 많아지는 시대를 살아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구하고 찾고 두드리는 일에 더 열심히 필요합니다. 이것은 반복되어지는 연속성이 있고 끊임없는 도우심을 간구해야만 합니다. 그래서 찬송의 가사처럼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만나도 예수 의지합니다. 이런 고백으로 구하고 찾고 두드리시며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소망합니다.